오늘은 이거 어디서 들어봤는데? 릴스 중독자. 아! 무슨 왕자님. 아, 이 릴스 중독자 진솔. 어, 너 코코바. 녹차 너무 맛있어서 녹차 만약에 열린다? 아니, 이것만 먹어주려고 이걸 먹는데 이거 먹고 입맛 싹 돌아서 다른 걸 더 먹어. 그러면 이거 먹고 밥도 먹은 사람이 되는 거야. 아, 영양제 챙겨 먹는 거 제일 귀찮아. 제일! 이거 줄였어. 아, 이거 챙겨 먹으니까 너무 괴롭더라고. 너무 귀... 형광등 너무 그늘진데? 이제 립을 발라볼 건데 보여주려고 발랐다가 다시 지웠어. 내가 요즘 진짜 잘 사용하는 일본 여행 때도 그렇고 잘 안 지워지는데 뭔가 blurry하고 내가 진짜 정말 좋아하거든? 이게 활용도가 높아서 이픈의 플러피 립 펜슬 광고 받았었는데 계속 쓰고 있어. 진짜 너무 좋아. 입술 되게 잘 가려줘서 좋고. 그래서 근데 여기 조금 더 두꺼웠으면 좋겠어가지고 이렇게 안에 브러쉬가 스펀지가 있어가지고 쉽게 쉽게 스머징 하면 되거든? 내가 지금 요즘 잘 바르는 립의 팁은 살짝만 그래서 이런 상태를 만들어줍니다. 이 두 개 조합이 도라방스야. 내가 쿨 톤도 웜 톤도 너무 이렇게 치우쳐져 있는 거는 잘 안 받는 것 같아. 걸쳐져 있는 웜 톤, 걸쳐져 있는 쿨 톤 이런 느낌. 명도를 탄다 그래야 되나? 나보고 명도를 탄다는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. 그래서 요 잉크 더 에어리 벨벳, 나 이거를 별로 안 좋아했어. 심지어 이게 삼십 몇 가지 컬러가 나올 동안 내가 제대로 안 써서 나한테는 이제 할 게 너무 많은 거야. 어쨌든 삼십이 호랑 삼십오 호인데 얘네가 다 로즈 라인이어서 적당히 그 애매한 그 로즈색이가 어! 약간 혈색 도는 정도? 여기 이 상태에서 좀 채도 있는 로즈 느낌. 그래서 안쪽만 탁 발라주면 블러 필터를 쓴 것 같은 그런 조합이야. 그리고 내가 립 일기도 좋지만 립 일기는 사실 도파민 탁 좀 요약본이라고 치면 풀어서 하는 것도 필요할 것 같아서 립일기 찍는 날은 아, 최대한 이렇게 브이로그의 롱폼도 아, 넣어보려고 합니다. 네, 감사하고요. 그래서 이게 지금 어떻게 뭐 좋아할지 안 좋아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. 좋아할지도 모르잖아. 립일기도 좋아할지 안 좋아할지 모르는 거 그냥 시작을 했는데 blurry한데 이렇게 사라라 강추. 로즈를 좋아한다면 요 조합 완전 강추. 이제 나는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잉? 어, 택배가 또 왔나 보네. 오늘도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하차입니다.
오, 젤리까지?
우와!
이거 아직은 하면 안 되죠?
아니요, 상관없어요.
상관없어요? 이걸 누가 고르신 거예요 도대체? <laughs> 서울 잘하네요.
귀여워.
오케이 오케이.
붙이려고 하거든요. 그리고 여기 벽에다가 이미 도배하고.
음.
아, 이거는 그 뭐지? 그 크림빵인가? 그것도 있고.
어떻게 계셔요?
어, 이름이 어려워. 바지 진짜 크다. 저거 버릴 거예요. 네. 고민해봐요. 왜냐면은 오전에 할 수 있을까요?
네.
펜을 들었다.
지금 했어요?
했어 했다니까요, 여러분.
밈인간들.
잘한다. 채채채. 무서워서 오. 잘 찍고 가. 왜 왜? 왜? 왜?
음.
누가?
어, 너무 좋은데요? 귀여워, 귀여워. 괜찮아요.
구나.
다들.
이거 갖고 올 거 색 더 많은데.
이거 만 이천 원이나요? 엄청 싸요.
그냥 이미 이렇게 누가 이렇게 만들어가지고.
죄송해요.
파랑으로 갈까요?
아, 아이디?
네.
음.
음.
너무 배불 미안하다 진짜. 내가 최대한 말을 안 할게요 여러분. 음, 웅이는 못 참지. 플리하러 갑니다. 너무 정신없어서 아무것도 못 찍었어. 가보자! 오늘도 화이팅! 어제 긴장돼서 한숨도 못 잤어! 저거 뭐야? 아, 대박! 아, 있었구나. 안녕하세요. 어. 오, 좋다. <laughs> 네.
어, 노래 좋아하세요, 이거? 너무 좋아요, 이거. 발라드만 안 나오면 딱 좋을 것 같아요.
지금 임영웅 다 빼고 있어요.
아, 임영웅이요?
뭔가 주인공, 주인공 같아.
주인공이죠?
<laughs> 잠시만. 자, 하나, 둘, 셋, 화이팅! 뽀용뽀용해.
네.
나 뽀용뽀용해.
애기들이어서.
무서운데?
제 맘에 드는데요?
아니에요. 다 예쁜 건데. 다 판매했잖아요. 이가 백이라고. 네.
기름과 물 같은 사람.
마라탕, 말라탕 먹으러 왔습니다. 나 발음 좋지? 아야 진짜 잘했어. 말라탕 이렇게 해야 된다 했어. 알려준 거야. 승원스 알아? 어.
너 소스 같은 거 안 먹어? 소스 있어야지. 그럼 나 너 뭐 먹는지 모르니까.
자기 돈이 없는 거야. 그냥 한 푼도 지금.
아, 뜨거워, 씨.
어 미안해 진짜.
편해지니까 당연히 편해지면 막대할 수밖에 없어.
음. 그게 인정이 되니까 이제 아, 밖에 안 되는 거야.
적당히 그냥.
응. 응. 응, 맞아.
근데.
나서 집에 왔고요. <laughs> 집은 난장판이라 너무 슬프고요. 민이가 생일 선물 줘가지고 인증을 하려 합니다. 진짜 너무 피곤한데 이거는 뜯어보고 싶었어. 민아 오늘 와줘서 고맙고 이것까지 주다니 너무 고마워. 난 너가 최고야. 라고 하면 또 욕하겠지? 이야, 씨, 너무 간지난다. 와, 충전선도 이렇게 검정색이야. 대박 대박 미쳤다. 어, 깜짝이야. 이거 없는 줄 알고. 지문인식까지 돼가지고 아, 너무 마음에 들어요. 꽃이 되게 오래간다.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좀 음, 편하게 입어봤고, 오늘은 어, 내가 이제 마켓을 한 구월 달에 할 건데 그거에 대한 촬영을 하러 갑니다. <laughs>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아까 잠깐 복사할 일이 있어서 나갔다 왔는데 이거 <laughs> 버켄스탁 신었거든? 근데 한 번 신었는데 바로 이러네. 니들은 이런 거 신지 마라. 하여튼 오늘도 힘을 내봅시다. 오늘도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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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그리고 내가 신세계를 겪어봤어. 내가 까만 게 그냥 괜찮다 생각했거든? 근데 색감을 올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까만 피부보다는 조금 밝은 톤의 피부가 메이크업 색감이 잘 나와. 근데 그래서 좀 한 톤 반 톤 밝게 바르다 보니 손이랑 이렇게 안 맞는 거야. 그래서 톤업 크림 발랐더니 지금 새하얀 인간이 돼버렸어. 물론 다리는 좀 덜 발라서 좀 덜 새하얀 인간 됐지만 또 되게 신세계야. 하여튼 나가볼게요. 말이 너무 많네 나.
아니요, 감사해요. 그
너무 좋아요. 저 이런 게 협찬해가지고.
추러스랑.
이거 예쁘다. 어, 뭐야?
어, 잠시 나오셨는데 <laughs> 어, 얼굴 잘리긴 했어요. 근데 몸통 나와도 되나요?
아, 아, 네네네. 아, 아.
<laughs>
순간 뭔 말인가 했어. 잘 먹겠습니다.
어, 어, 맛있게 먹겠습니다. 근데 우리는 치즈케이크 없네. <laughs> 아낌없이 준.
아, 여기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아, 아이 감사합니다. <laughs> 왜?
맞다. 응. 얼마나 소멸하려고 그러니? 아, 그래?
응.
아, 그럼?
보라.
응?
하나키, 아, 토쿠이 한번 쳐봐. 토쿠이.
좋다 좋다. 언니 동네는 이런 데 많아 좋겠다. 어차피 나 안 나가죠?
짠. 오. 오케이. 됐.
있는데? 열심히 찍으시네요. 인생 야끼소바야. 내가 진짜 제일 후회하는 거 통장 여러 개 안 만들어도. 음, 쓸 일이 많아, 많더라고.
야, 존나 니닥이야.
<laughs> 공부, 어, 보다 나온다. 어, 떨려, 떨려.
몸을 답을 해봐야지.
아, 저런 거 해가지고 다도 준사 찍으러 왔으면 좋겠다.
뭐 고데기하고?
어, 저런, 저런 걸로 차라리 해서.
개쉬워.
개꿀이네.
개꿀이라니까?
야, 근데 니 저거, 그럼 여태 저 머리 할 때 저걸로 한 거야?
응. 모르니까 짜증나.
움직여! 어.
응, 좋은데?
짜잔.
어, 뭐야? 녹화되고 있는 건가? 어, 되고 있다. 헉, 미쳤다. 돌았다. 나. 잘 만드네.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양이 존나 비대한데 언니.
아니야, 아니야. 근데 생각보다 빨리 소화되고. 이렇게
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이게 사신다고? 이거 이정호 사이즈잖아. 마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진짜 맛있지?
응.
문제는 내가 야채를 시켰는데 니 거는 부드러운 걸 눌러줬는데 내 거 너무 와일드해서
<laughs> 한 번만 더.
저렇게 안 돼.
<laughs> 존나 웃기다.
칼로, 칼로 잘라먹어.
아, sweet하네, 언니.
응, 마요네즈랑 블루베리 잼.
음.